오늘은 사도신경 강해설교 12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우리 몸의 부활에 대한 우리의 고백은 무엇인지, 나는 몸의 부활을 믿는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나의 영혼은 그리스도께로 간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생명이 끝나고 나면 어디로 갑니까? 천국으로 갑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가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나이 많으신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몸이 썩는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사람이 죽으면 대부분 땅에 매장을 했다면 지금은 대부분 화장을 하는데요. 매장되어 우리 몸이 썩든지 화장되어 우리 몸이 불타든지 간에 결국 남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 몸의 형체가 사라지고 남는 건 뼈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묻는 거죠. 죽음 이후 세계가 과연 있기는 하냐? 정말 천국과 지옥은 있는 것이냐? 정작 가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이 땅에 살다가 죽은 모든 사람들, 지금 우리가 서로 보며 대화 나누다가 우리 곁에 이미 떠난 사람들은 천국 아니면 지옥 두 군데 중 하나에 분명히 가 있습니다. 당신이 가봤느냐? 라고 묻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보셨습니까? 안 가보셨는데 어떻게 없다고 확신하십니까? 있다, 없다, 50대 50인데 무엇에 근거해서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1500여 년 동안 각기 다른 40명의 사람들에 의해 기록되었지만 한치의 오류도 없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믿음으로 천국을 100% 갑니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는 그날, 그때 우리의 마지막 호흡이 떠나가는 그 즉시 우리의 몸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썩기 시작하죠.
우리의 영혼은 그 즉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영혼은 불멸하기 때문입니다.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썩지 않습니다. 영혼은 영원한 수면 상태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혼으로서 불멸의 생명 상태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부활의 몸을 입기 전까지는 몸이 없는 상태로 살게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를 반쪽짜리로 지낸다거나 불완전하게 지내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영혼이 불멸하다는 사실을 성경 어디에서 보셨습니까? 부활 논쟁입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 중 어떤 이들이 와서 계대 혼인법을 운운하며 부활 논쟁을 펼쳤지 않습니까? 사두개인들이 신명기 25장 5절의 말씀을 빗대어서 수혼제도 혹은 계대 혼인법과 부활을 연결하여 질문하였습니다. 무슨 내용입니까? 형제가 자식이 없어 죽으면 그의 다른 형제가 과부가 된 그 여인을 취하여 아내를 삼아 대를 기업을 잇게 하는 것이 이 제도인데요. 칠형제가 한 여인과 결혼 후 다 죽는다면 부활의 때에 이 여인은 과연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가 그들의 질문이었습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부활이 없음을 주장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의 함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부활이 없다고 여기는 사두개인 입장에서는 이 세상과 저 세상은 반드시 같아야 한다는 대전제가 있습니다. 그 전제 가운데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데요. 그 전제 위에서 이 여인이 일곱 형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나머지는 혼인관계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라는 것이겠죠. 이 세상과 저 세상이 다른 것이 되니 부활은 얼토당토 않는 개념이 된다라는 사두개인들의 극단적인 주장입니다. 그런데 죽는 것을 전제로 한 계대 혼인법을 살아있는 것으로 말하는 것 자체가 모순이지 않습니까? 부활은 생명입니다. 부활은 살아있는 존재에 대한 이야기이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을 간파하신 예수님께서는 명쾌한 대답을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도다 하였습니다. 너희가 모세 오경 외에 다른 성경인 욥기나 이사야서나 다니엘 역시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읽고 이해하였다면 구약의 모든 성경이 이 부활의 교리를 지지하고 있음을 믿었을 것이다. 너희가 무에서 이 모든 창조 세계를 만드신 하나님을 진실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으로 믿는다면, 그 능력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이와 같은 질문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두개인들의 교만과 완악함을 꼬집으시면서 그들의 제한된 지혜를 탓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을 통한 생육 번성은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지만 부활의 때는 창조의 목적이 어떻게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결혼 개념이 무의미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활 때는 시집도 장가도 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인 교회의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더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스스로 계시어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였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지금 영생을 누리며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입니다. 인간은 죽음 이후 멸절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 너희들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음을 말하면서 그들로 더 이상의 질문이 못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죽어 육체는 썩어 완전히 사라졌다 하더라도 영혼은 어디에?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것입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같은 날에 죽었을 때 거지 나사로의 영혼이 잠든 상태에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부자는 죽은 즉시 지옥 불못에 던져졌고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새겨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이미 부활신앙을 말하고 있음과 그 일을 해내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견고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이 불멸하여 육체의 죽음 이후 바로 천국에 간다는 또 다른 말씀은 어디에 있습니까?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간구하는 한편 강도에게 오늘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무지한 예수님의 좌우에는 강도로 붙잡힌 자들이 함께 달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가 세 개 섰는데요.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비방하는 반대편 죄인을 꾸짖으면서 예수님께서 행한 것은 옳지 않은 일이 없음을 대신 말해주었습니다. 죄 없으신 분이 십자가를 지신 것이다. 의로우신 분이 마땅히 벌받아야 할 우리와 함께 억울한 죽임을 당하신다. 진실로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옳지 않은 일이 없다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강도는 무슨 말을 하였습니까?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메시아 왕국의 백성이 되어 그곳에서 지금의 비참함을 씻어버리고 영화롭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기억되고자 하는 그 소망이 진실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누구셔야 할까요? 나라에 임하시는 분이십니다. 새로운 나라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메시아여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죽음을 앞둔 한편 강도는 자신이 그 메시아 왕국에 기억되기를 마지막으로 바라는 것입니다. 그의 간절한 소망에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이 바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였습니다. 내가 장담하건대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낙원은 어디입니까? 천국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이사야 51장 3절에서의 여호와의 동산이 에덴 동산과 같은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니시는 곳, 하나님께서 아담과 함께 하셨던 곳, 죄가 없는 곳, 오직 의와 생명만 있는 것이 바로 낙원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기억해달라 요청하는 한편 강도에게 그가 낙원에 있을 것을 말하면서 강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오늘입니다. 먼 훗날 아닙니다. 마지막 날도 아닙니다. 죽는 그날, 오늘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으면 땅 아래 거하거나 알지 못하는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죽는 즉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또한 죽는 즉시 가게 되는 그 낙원은 누구와 함께 있는 것입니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 인간이 되신 성자 예수님께서 다시 아버지께로 가서 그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곳에 거하시듯이 우리가 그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인인 우리는 십자가에 주님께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우리도 기억해 달라고 목숨 걸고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가 죽게 되는 그날, 아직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이르지 아니한 그날, 우리의 몸은 죽더라도 우리의 영혼은 저 천국에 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아직 그 믿음이 없는 것 같다면, 만약 지옥불에 던져져 천국을 건너가지 못하는 비참한 신세가 될 것 같다면, 그 지옥불에 삼켜져 영원한 고통을 받게 될 것 같다면, 한편 강도의 심정으로 지금 즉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구원의 은혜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영혼은 저 천국에 속했다. 나의 시민권은 저 천국에 있다. 나의 구원은 확실하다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황식케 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인해 내가 죽는 그날은 바로 주님 계신 곳인 천국 가는 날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길 바랍니다. 둘째로, 나의 몸은 부활하여 영화로워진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의 부활을 경험케 된다는 것은요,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죽었던 나의 몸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게 되고 다시 나의 영혼과 결합하여서 그리스도의 영원한 몸과 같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부활이 뭡니까? 부활은 죽은 우리 몸이 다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복된 우리의 몸과 영혼이 재결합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몸으로 변화되어 믿음 안에 죽은 자는, 죽은 신자는 천국에 갑니다. 믿음 없이 죽은 불신자는 지옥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몸으로 부활할까요? 예수님께서 어떠하셨습니까? 죽으실 때 그 지니셨던 바로 그 몸으로 부활하시며 부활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렇게 죽임당한 흔적을 그대로 가진 몸으로 부활하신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기 때문에, 부활의 첫 사건을 확증하셨기 때문에 그의 참된 죽음과 참된 부활을 증거하시고자 내가 그 십자가에 죽임당한 그 예수 그리스도이다 라는 것을 증거하시고자 죽임당하신 그 몸 그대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떠한 몸으로 부활할까요? 우리의 몸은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썩어짐과 약함과 병듦과 사망과 비참함에서 자유케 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은 세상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공개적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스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확실하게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몸의 부활을 통해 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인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신자와 불신자 모두 부활하여 그 결국인 영생과 영벌로 각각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 3장 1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셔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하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어떠한 사랑은요, 놀라운 사랑, 경이로운 사랑, 감탄이 절로 나오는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가치도 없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주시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우리는 현재에 발붙이며 살고 있기 때문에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아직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나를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보든지 아닌지 상관이 없습니다. 세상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안아주냐 아니냐가 상관없습니다. 혹은 우리의 지금 모습이 조금은 초라하고 볼품없어서 사람들 앞에서도 한참 모자란 듯 보일지 몰라도 2절에서 우리는 지금 무엇이라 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라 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떠한 사랑을 베푸사 나를 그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의 구원의 모든 덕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시는 분명한 것입니다. 비록 그 구체적인 일이 어떻게 될지 정확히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 받은 모든 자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우리가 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영화로운 존재로 변화되어 천국에 가있던 우리의 영혼과 부활한 우리의 몸이 신비로운 연합을 통해 우리 주님과 같이 영광의 몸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부활을 말하면서 마지막 날 주가 재림하실 때 순식간에 홀연히 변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재림전에 죽은 자는 몸의 부활을 경험케 되니 변화를 맛보는 것이고, 재림 당시에 살은 자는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그 상태에서 영화로운 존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다시는 아프지 않고, 다시는 상처나지 않고, 다시는 치료받을 일이 없는 최상의 상태로, 가장 아름다운 상태로, 가장 좋은 상태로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하였습니다. 몸의 부활은 그 사망을 이기는 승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의 원인인 죄를 다 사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더 이상 죄의 값인 사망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을 이기고 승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는 그의 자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3절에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깨끗하게 하라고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바와 같이 재림하시는 날에 부활의 몸을 입고 영화롭게 되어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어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을 소망하며 믿는 자는 지금 이 땅에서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며 경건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죄 없으시지 십자가 지신 예수님처럼 무흠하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거룩한 성품의 소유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품을 실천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결함을 위해서, 자신의 깨끗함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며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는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그 말씀에 힘입어, 그 능력에 힘입어 마지막 날에 우리 역시도 그와 같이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부활의 몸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이 되는 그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의 구원의 영향력이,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소망이 주어진 존재가 바로 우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보다 경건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삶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장차 부활의 몸을 입을 영화로운 존재임을 지금부터 아름답고 너무나도 좋은 향기로 드러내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도 성경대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성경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성경대로 그날의 낙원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화로운 존재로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막연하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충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낭비하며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하루하루 십자가에서 모든 죄값을 감당하시고 모든 수치와 비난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주신 영원한 삶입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에 맞게끔 우리의 가치를 증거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큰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고 우리가 받게 될 영광을 기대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깨끗하고 참으로 경건한 그리스도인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부활신앙으로 이 땅 가운데 참된 복음의 향기를 삶으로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